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! 시월은 너굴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기프트카드 10만원권을 7분에게 선물 드립니다. 이번 계정은 조금 특별한 분입니다. 우리 또 거기카랑님 계정에 오게 됐는데요. 자, 여러분, 이 형님은 나한테 메일로 아무런 설명 안 해주셨어요. 아무런 설명 대신에 이 형님이 자기의 프로필을 하나 보여주셨거든요. 자, 지금 이거 보세요. 자기소개. 너넨 썼지? 난 한 푼도 안 썼다. 자, 여러분, 이게 과연 진짜일지 안 진짜일지 나는 몰라요. 왜냐? 이 형님 소개해주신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. 이게 너무나 특별한 게 전투력이 830만이거든요? 아니, 830만 무과금이 가능이나 한 건가? 자, 좀 궁금하지 않습니까? 자, 일단 도감을 봅시다. 자, 도감 보면은 소닉의 심양, 지조왕의 쿠로베카리, 택마의 카부토, 동주의 멜자, 백신맨의 그로리버스? 아, 잠깐만, 이거 좀 아주 냄새가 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? 잉? 아하! 전투력 830만 역대급 무과금 계정이 등장한 것 같습니다. 어? 아니, 심지어 서버 3등이야. 자, 1등은 좀비맨의 가로 다 꽂고 있어요. 2등은? 자, 2등은 가로의 킹 좀비맨. 자, 2등은 확실한 현질러 분이시죠? 자, 혹시 그 협경 순위는 얼마 정도 되려나요? 왜냐면 이건 협경 순위는 안 높을 만한 게 이게 아마이한테 완전 몰빵한 형태라. 그치, 협경은 <laughs> 저가 높기 힘들어. 이게 좀비맨 들고 있는 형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. 자, 아마이의 수왕, 심양의, 아니 뭐 이 덱을 진지하게 쓰는 그런 거 아니지? 뭐야 얘? 뭐야 이거? 아니야, 진짜 덱이야? 잠시만. 어? 아, 진짜로 이거 쓰는데? 아니, 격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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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격투. 5격투에 1무장이네? 뭐임 이거? 아니, 이러면은, 아, 좀비맨 복각 준비돼? 좀 킹능성 있을지도? 길드 도전 할 수 있나? 와, 우와! 근데 이거 PBE는 수리 나쁘지 않을 것 같았어. 왜냐면은 이 형이 지금 아마이가 7성이라 가지고, 그치? 자, 불티 좀 보고 있나 볼까? 오호! 불티 130점 모았는데? 아, 이 형이 좀 그걸 두고 싶다. 플랜을. 아니, 이 형은 그 좀비맨을 뽑을 예정인 건지 아니면은 그냥 바로 교로로 스킵할 건지. 근데 교로로 스킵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야, 지금까지 참았으면은 이미 충분히 잘 참은 거야, 내가 봤을 때. 아, 근데 이게 좀 약간 그 좀비맨 영접deck의 스멜이 나긴 하. 자, 우리 그러면 한번 우리 형을 위한 좀비맨 맞춤형 커스텀 덱 한번 짜보자. 자, 오늘의 좀비맨 뭐야? 아마이 7성이니까 이런 식으로도 나쁘지 않겠다. 차라리 우리 형은 아마이 7성이라 그냥 아마이가 하나씩 잡는 걸로. 이 아마이가 이 한 놈씩 패는 거 은근히 PVP에서 매섭다는 거 알고 있을 거야. 그치? 아니, 근데 우리 형 나 묻고 싶은 게, 우리 형 지금 이거 무과금으로 며칠 동안 키운 거야? 와, 이게 3달 동안 해가지고 여러분 나온 성과라고 해요. 와, 근데 이거 진짜 이 게임 솔직히 3달 동안 안 이거 구하기 좀 되게 힘들거든? 한 푼도 안 지르고 830만 찍었답니다. 이거는 진짜 박수 쳐야 돼. 여러분, 솔직히 저도 지금 제 거 무과금 키우면서도 지금 굉장히 현질을 말했거든요. 특히 저는 이 히어로 응원이 굉장히 좀 꼽단 말이야. 이거 솔직히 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, 그 와중에 한 푼도 안 지른 우리 거기 카라케요. 진짜 인정한다. 너를 무과금의 화신으로 인정하마. 짝짝짝.